네, 자 오늘 준비한 스타 유닛 탐구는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닛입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는 건 누구냐? 아르타니스입니다. 제가 정말 싫어합니다. 왜냐? 이놈이 제라툴을 죽였기 때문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스타크래프트 오리지널까지는 약간 좀 프로토스 종족의 매력이 좀 애매했고 별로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브루드워가 나오면서 하, 뭔가 좀 사쿠라스, 그리고 다크템플러, 그리고 커세어. 와, 진짜 이 커세어의 그 와 음성, 커세어의 영문 목소리가 정말 예술입니다. 가장 멋있어요. 다크랑 커세어 이 두 가지가 정말 최고인데요. 다크의 단짝은 커세어죠. 그래서 뭐죠? 커닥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그런 만큼 오늘은 제가 제라툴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크템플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크템플러, 다크템플러 얘기 나오니까 날먹이라고요? 날먹이라고요? 때에 따라서는 맞습니다. 음, 맞는 얘기를 굳이 아니다라고 하진 않을게요. 네, 뉴비분들 새롭게 들어왔다가 안 보이는 놈한테 맞고 스타 지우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사실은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대로 우리 얘기하죠. 뉴비 절단기 인정하겠습니다. 이 다크템플러라는 존재가 뭐 고수들과의 대결에서는 캐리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지만 굉장히 매력적이죠. 희생하고 상대방을 괴롭히고 시간을 벌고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면서 프로토스가 중후반에 힘을 키우기까지 그 과정에서 이 녀석이 하는 역할이 굉장하죠. 다크템플러 하면 전 여러분들 어떻게 떠오르세요? 일꾼 한방, 스슥, 싹둑, 아싸, 투명, 성우. 저는 이 다크템플러 하면 드라마, 이렇게 좀 멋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어? 다크템플러를 다템이라고 하지 닥템이라고 하나요? 닥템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나가세요. 다템이 맞지 닥템이 뭡니까? 다템이라고 불렀는데요 지금까지? 어? 제가 다른 건가요? 전 중계중에 다템 뽑아야 된다 그랬는데요. 아, 다템은 좀 내가 잘못이네. 어, 알겠습니다. 일단 다템, 닥템, 닥템, 페닥. 어? 페닥이라고 하네요. Fast Dark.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내 맘이니까 불편해도 그냥 나 이렇게 갈 거야. 이건 내가 내 맘이야. 다템. 불편해도 그냥 보세요. 죄송한데요. 방장 마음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다크템플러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감정 중에 하나는, 사용하면서 느끼는 거는 희망. 희망의 끈. 약간 좀 어, 오버스러울 수 있지만 불리할 때 이 친구 하나로 버티는 거. 이 친구 후반에 다크 드랍 가서 본진 드랍. 저그분들은 아! 어우 역겨워. 그렇지만 상대 본진에 다크 한 개 떨궈서 일꾼 한 부대 잡는 거. 이런 경우 꽤나 많죠. 프로 사이에서도 꽤나 많았죠. 다른 곳에서 싸움 끌면서 어, 싸우면서 본진 가서 일꾼 한 부대 잡는 거. 이런 것들 프로 사이에서도 꽤나 많이 나왔었는데요. 불리할 때 이 친구는 이런 느낌. 멋스러움. 그냥 멋이에요. 멋 그 자체.
어? 사기? 종족이 뭐세요? 프로토스는 아닌가 봐요. 네, 진짜 멋있고 고결한 느낌이 있어요. 고결함. 약간 좀 다른 종족이 볼 때는 어 고결하긴요. 개뿔 날먹에다가 역겨운데요. 아이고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을 붙이세요. 그 안 보이는 놈이 역겨워가지고 맨날 숨어가지고 때리다가 일꾼 다 털고 열받아 죽겠는데 무슨 고결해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역겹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혹은 뭐 비겁, 야비 뭐 이런 느낌인데, 아 저는 그래요. 이, 이 다크템플러는 저는 이제 제라툴을 떠올리기 때문에 이 녀석들은 굉장히 좀 멋있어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서사가 좀 길죠. 약간 좀 제가 이 유닛에게 좀 취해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얘네들은 이거 신경삭 자른 애들이잖아. 서로의 정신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본인들의 종족 잘못되니까 어떻게 됐죠? 구하러 오죠. 내가 그래서 최근에 프로토스로 바꾼 거야. 나 이제 테란 유저 아니야. 난 이제 프로토스라고. 왜냐? 제라툴 다크템플러 때문이죠. 다른 종족분들이 볼 때는 아 진짜 너무 멋스럽게 써놔가지고 짜증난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는 다템은요 이러한 유닛입니다. 아 여기, 여기다 하나만 써놓을게요. 이건 쓸게. 이래야지 테란 그리고 저그 유저분들이 기분이 덜 나빠지고 아휴 다행이다. 이건 쓸게요. 이거 맞죠? 이건 인정이죠? 날먹 여기까지 써놓을게요. 이거 인정입니다. 이제 편안해졌어요. 엔딩이 야비의 날먹이니까 요 정도면 됐습니다. 이거 사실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제가 어, 공방 행사를 하고 왔는데요. 공방 첫 번째 게임인데 육 분 컷. 전진 게이트 해가지고 쓰리 다크로 끝났어. 그만큼 날먹이기는 하다 <laughs> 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자, 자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원 봐야죠. 자원 얼마죠? 싸지 않습니다. 미네랄은 괜찮은데 가스를 좀 많이 먹어. 가스가 이거 백인 것은 사실상 이거 뽑아보다 보면 좀 부담이 커요. 이거를 여러 개 뽑게 되면 본진 자원으로 하기는 좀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요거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고 많이 뽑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인구수는 이예요. 크기는 소형이에요. 공격 타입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스타 유닛 탐구 덕분에 많은 분들이 공격 타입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지는 스리니 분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공격 타입은 뭐냐? 바로 킹반역. 아주 킹 받습니다. 열받습니다. 실제 킹반역이라는 말이 참 잘 맞는 게, 킹이라는 것은 바로 뭐 킹, 갓 뭐 이런 거 있잖아. 날먹형이요? 아 왜 그래? 날먹형이라는 말씀 좀 똑바로 하셔야죠. 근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제가 예전에 뭐 프로게임 할 때 당한 게 많아서 그러는 건 아니고, 어떤 면에서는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이렇게 써놓고, 제 의견은 아니고요, 시청자분의 의견이기 때문에 이것이 불편하다면 채팅창에 올라오는 그 채팅창의 아이디를 보시고 그분에게 항의 메일을 보내주지 저한테는 하지 말아주시길 지금 이 자리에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 친구의 체력 봐야죠. 체력이 높지는 않아요. 요 친구가 팔십, 팔십에 사십. 저는 체력을 좀 앞에 떴습니다. 그렇죠?
얘랑 상대해보면 알아. 다크랑 상대할 때 어떻죠? 체력이 이렇게 보면은 그저 그런 것 같고 얘가 얄쌍하게 생겨가지고 약해 보이지만 은근히 버팁니다. 왜 은근히 버티는지 알아? 얘도 방어력이 일 단계가 있어. 그래서 쉴드를 깎은 다음에 상대방이 도망가면서 때릴 때 아머 일이 있어서 초반에 기본 유닛 소수로 때리는 걸로는 이게 잘 안 죽어. 소수 뭐 한두 개 히드라가 엉덩이 치잖아? 아 아파! 아 아파! 이러면서 도망갈 때 체력이 일이 감소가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은근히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생명력 알아봤고요. 그리고 공격 대상은 대상은 아쉽게도 지상입니다. 사실은 그 칼 사이오닉 검을 늘려가지고 적어도 하늘에 나는 녀석들을 끌어당겨서 어, 그랩을 하는 이런 기술까지는 없기 때문에 이 친구는 only 지대지, 지대공은 없고요. 이것이 공중까지 쓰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이 얘기는 그냥 하는 얘기인데요. 아쉽게도라는 말은 어그로입니다. 왜요? 방송은 어그로 끌면 안 됩니까? 아무런 색깔 없는 방송 여러분들 보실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차 타고 가시다가도 이 사람이 또 어떤 소리 하나, 또 날 어떻게 킥받게 하나, 이런 거 기대하시잖아요. 한번 어그로 끌어봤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방송 이제 베테랑 되셨다고 고맙습니다. 아직 한 십칠 년밖에 안 해가지고 더 오랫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격 대상은 지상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네, 공격력 봐야죠. 공격력이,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야, 이거는 솔직히 선 넘었어요. 공격력은 선 넘었어요. 킹반형의 킹반 날먹형의 사십이다. 요건 좀 선 넘었죠. 최대 공격력 사십구. 단일 유닛 중에서는요, 리버 형님, 시즈 모드 시즈 탱크 형님, 그리고 다, 그 다음 아니에요? 삼 등 아니에요? 히드라는 두 방이면 죽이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공일업 다크가 되면 히드라를 두 방에 죽이고요. 공업이 되어 있지 않으면 히드라는 무조건 세 방이에요. 히드라는 원래 저그 유닛들은 모두 다 맞으면서 체력이 일이 차요. 패시브가. 예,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세 대 때려야 되고요. 공일업이 되면 그냥 웬만하면 다 두 방이야. 저그가 사기 종족이라고요? 그런 말 하다 큰일 날 텐데. 주소는 까지 마시고 본, 예? 본인의 실명은 까지 마세요. 알겠죠? 욕 오지게 먹습니다. 진짜로. 네, 저 사기는 아닙니다. 공격 주기는 얘가 삼십. 이게 뭐냐면 드라군과 동일. 그러니까 질럿 같은 경우 질럿이 한 이십이 정도? 네, 라고 좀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어, 나쁘지 않다. 아주 빠르진 않지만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적당합니다. 사거리는 당연히 뭐 일이고요. 이동 속도는 이 점 삼. 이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다들 이제 아시죠? 그러니까 스팀팩을 사용하지 않은 마린, 일반 마린과 스팀팩을 사용한 마린의 중간 속도로 항상 다닌다고 보시면 돼요. 항상. 정확하게 얘기하면 질럿, 히드라, 아무튼 뭐 질럿과 히드라가 이제 업그레이드 하기 전 있잖아요. 전과 후로 따졌을 때 그 중간이에요. 딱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친구는 패시브가 있죠. 자, cloaking이 역시나 뭐 최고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언제라도 상대방이 다크를 찍을까봐 상대하는 사람은 무섭다. 이 녀석이 또 오는 거 아니야? 나도 모르게 쫄아가지고 에스씨브이라든가 다른 거 하나 누를 거 덜 누르고 엠베 짓고 그러다 보면 운영 망가지죠. 특수 능력이라면 다크 아칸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수송칸은 두 칸 차지하는 그런 유닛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방어력인데, 요 지금 프로토스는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없는 유닛들이 거의 없어요. 프로토스 유닛들 중에서 방어력이 없는 애들이 몇몇이 있는데 누군지 아세요? 스카웃, 스카웃. 그러니까 되게 황당하죠. 그리고 리버예요. 가장 있을 것 같은 애. 리버가 없어요. 그래서 리버가 물몸이에요, 은근히. 다크템플러 대사. 여러분 다 아시나요? 태어날 때 아둔 토리다스. 그래서 아둔 토리다스 그런데 아둔이 그대를 숨겨주시길. So be it. 맞아요. 그리 되리라. 뭐 이런 거죠. 아, 멋있죠? 아, 뭔가 멋있지 않아요? 어, 그리고 very well. 좋다. 제라식 굴리다. 이것도 한국 성우분이 이렇게 했더라. 그냥 제라식 굴리다. 망각이 기다린다. 네르마 이러거든. 우주의 균형. 네라즈 굴리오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진실이 권위에 어? 우선한다. 내가 무력을 사용하게 하지 마라. 좀 중이병이긴 해. 그래서 내가 이걸 대사를 들려줄게. 내가 말을 하면 약간 좀 오그라들거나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이걸 제가 실제 음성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못 찾겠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집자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못 찾겠네요. 이 유닛은 활용성이 정말 좋습니다. 푸푸전에서 푸푸전 초반에 다크 달리고 멀티 캐논 어 templar 날먹 막혀도 할만해. 이거 제가 되게 많이 쓰는 거잖아요. 이거 되게 좋아요. 어 막혀도 별로 불리하지가 않아. 왜냐 에스씨비 어 아직까지 제가 테라물이 덜 빠졌네요. probe를 계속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막혀도 괜찮아. 예, 적당하게 좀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저그전 corsair dark overlord 잡은 다음에 못 보게 하기. 이런 거 얼마나 이거 실전에서도 나오잖아. 이거 나도 많이 쓰는데 어? 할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다크 막는 필살기 알아요? 상대방이 다크를 썼어. 다크 어떻게 막으면 돼? 나도 다크 뽑아서 나, 내 입구 막는 거야. 내가 만약에 two gate야. 그러면 한, 다크 한 개는 상대방한테 보내고 다크 한 개는 내 입구를 막을 수도 있고. 물론 이런 상황은 많지는 않지만 거의 말이 안 되긴 하지만 뭐 그럴 수도 있고. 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맞다크일 때. 그래서 활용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테란전, 테란전에서도 테란전 어, 시간 벌기.
스캔 강요. 뭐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좀 활용을 많이 하죠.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다크를 한 개씩 섞어서 몰래 멀티에다가 막 보내주면은 상대방이 정신 못 차리기 때문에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점 뭐가 있을까 님들? 장점. 영구 은신. 강력한 딜. 아, 공격 메시지가 안 뜸. 오, 오호. Overlord가 없으면은 안 뜨죠. 한 방에 죽이면 안 뜨죠. 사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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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드론 다 죽어도 프로들도 이 다크 한 개에 본진 다 썰리는 거 되게 많아요. 또 뭐가 있지? 이건 실제로 엄청난 장점들이죠. 또 무슨 장점이 있을까요? 아, detecting 강요. 프로토스는 observer를 강요당하고요. 저그는 overlord 속업을 강요당하죠. 히드라로 러쉬를 갈 때 corsair에 의해서 내 전방에 있는 overlord가 혹시라도 잡히게 되면 어떻게 할 거야? 테란도 스캔을 빨리 달아야 되고 혹시라도 스캔 많이 쓰다가 어떻게 되죠? 멀티 지역을 다크 한두 개 나와서 결국 막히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이 꽤나 나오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마무시한 어마어마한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맞아요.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겜자를 맞네. 우리 바이님이 얘기해주신 부대에 한두 마리 섞으면 의외로 프리 딜이 가능해요. 이거 되게 중요한 팁이에요. 이거 섞어주면 되게 좋아요. 한두 개 어, 갖추면 실제로 도움, 도움돼요. 저도 이렇게 많이 지거든요. 이러다 언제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럼 뭐야? 어? 다크 있어? 뒤늦게 스캔. 그걸 잡아도 손해봐. 이, 이런 경험은 다 있을걸? 스타를 해봤으면 이 경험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프프전에서도 당해. 갑자기 상대방이 dragoon으로 observer 잡고요. dragoon으로 observer 잡고 다크로 시간을 벌어. 내가 이미 이긴 게임인데 그 다크로 시간이 벌리면서 상대방이 막 멀티 따라온 다음에 게임이 이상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장점이 많아요. 시간을 벌어주는 용도. 다크 사용하는 팁은 다크를 많이 생산하면 안 돼. 이런 얘를 또 오영종이라고 드시는데요. 이런 이런 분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님들 죄송한데 제 앞에서 아는 척 하시는 거예요? 아주 가끔씩 한번 나오는 걸 가지고 이걸 일반화를 시킨다? 죄송한데 인정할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 시청자분들 새롭게 자라나는 스린이분들도 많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팩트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신토스 오영종한테 죽은 게 홍진호였어요? 그것도 홍진호예요? 걔는 정말 많이 당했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사신토스 한번 오영종 한번 검색해볼게요.
어, 예, 예, 이거 희생을 감성.
여기입니다.
어, 그냥 예, 입구 예, 없애고 어떻게 쑥 들어가 게 아니.
아, 공격력 봐요. 저글링 체력은 삼십오야. 사캉.
아, 다템이
사캉. 와, 사캉.
다템의 공격력이 예, 막 되긴 합니다.
와.
네, 이거 보여주는 상황에서 싸우는 겁니다. 그냥 정면 승부예요. 다 보여요.
신기하긴 하다 이 게임은.
다 잡았기 때문에 이번 공격은 무위로 돌아가네요.
그쵸. 예. 예, 예, 지금 당장 보여지는 유닛 간의 싸움은 좀 어, 이길지 몰라도 또 예,
어? 어? 근데 이게 약간 좀 막힐 거라는 분위기로 지금 해설하고 있는데 뚫리죠?
예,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찍어서 내려보내고 있죠.
어?
어, 야, 그래도 예.
다크템플러 중심으로.
야, 그냥 예, 무슨 뭐 뭐랄까요?
사캉
그 전상욱의 묻지마 아, fireball 러쉬를 연상케 하는
컨트롤 다크.
네, 어, 지금
오, 너무 세.
예,
이기고 있죠.
야, 이거는
overlord 둥둥 떠있는데 묻지마 다템 러쉬예요, 그냥.
이거는 다템의 cloaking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공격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얘네들이 zealot 발업 속도였으면 게임 멸망했어.
예, 이거는 박주호 선수가 보였던 스피릿과는 또 다른 또 다른 포스를 느끼게 하는데,
사캉.
네, 보여주건 말고 상관없다는 거예요.
예, 지난주에 보여준 김준영 선수 앞마당 날 때 그 소수 유닛, 오늘도 유닛 똑같거든요.
봐라. 와, 다시 봐도 황당하네요.
뒤에 계속 오거든요. 보이건 말건 뭐, 다템 공격력은 있는 겁니다.
좀 많이 황당하네요 진짜 게임이.
예.
아니 무슨 Dark Templar 활용을 이렇게 잘합니까?
다템을 zealot처럼 쓰고 있어요.
제다이 전사예요.
예, 생산하기 좋은 예, 유닛이라 그래갖고 저글링들 막 뽑아내봤자 다템이 저렇게 많으면 one shot에 one kill이기 때문에 지금은 홍진호 선수 좀 참으면서 히드라를 원래 뽑아야 되는데
예. 공격력에 비해서 정말 그 방어가 안 좋기 때문에, 빨리 죽기 때문에 Dark Templar 저렇게 활용하는 거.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냐고? 어, sunken 박으면 끝났어. 어, 입구 심시티하고 sunken 몇 개 박아놓으면은 이미 이긴
아, 이거는 파격적인데요.
자, 하지만은 그래도 홍진호 선수가 이제 확실히 상대편에 카드를 읽긴 읽었는데 대처가 못해서 다템은 계속 찍고 계속 오고 있어요.
거예요. 네. 여러분 별것도 아닙니다. 근데 가끔씩 이렇게 심리전을 통해서 당하는 거지. 어.
아, 홍진호 선수 이렇게.
근데 왜 이런 굴욕적인 건 진호가 맞냐?
어, 예, 예, 반, 아, 반면 예, lair, lair 왜 지금 overlord 없지 않습니까?
좀 웃기긴 하네.
자, 여기 안 보이죠? 여기서 안, 이건 안 보여요.
어, overlord가 여기 없어.
근데 중요한 건 이걸 생각해야 돼요. 앞선 박지호 선수도 초반에 유리했는데 마무리가 깔끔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이거는
어?
뭐야?
예, 항상 어, 기본 아머 있다 그래도 한 번 휘두르면 삼십구씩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금방이죠 저거.
다 날아가? lair도 터지고.
자, lair 결국 깨졌고요.
어, 어, 이러다가 여기서 지금 spawning pool이라도 깨지면 이거 거의 경기 끝나는 건
사캉사캉.
아, 이거 다템 네 개, 다템
없어요.
어?
네 개, 다템 다섯 개.
지금 요즘 프로토스들 선수들 자기들의 색깔을 다 만들어가고 있는데 오영종 선수의 프로토스 스타일도 아주
와!
사신토스.
색다르네요.
예, 저글링도 이제 생산 못하고 당분간 sunken colony도 못.
또 아니고 또 효율.
정말 누가 이런, 아니 그러니까 corsair를 뽑기 위해서 템에 투자하면 이렇게
본진은 날아가고요. 계속 뽑네. <laughs>
반 남은 sunken이야.
아, 쑥 가면 끝이에요.
네, 네.
이거는 sunken 깨지는 거죠.
Sunken도 여러분 다크로 깹니다.
예.
야, 진짜 멋있다.
저 끼면은 승샹샹 그러면은 그냥 sunken 깨지는 거죠.
네.
야,
깨졌죠?
우리가 전투에 참가하게 하지 마라.
오영종 선수 이런 프로토스가 있나요?
죽고 싶지 않으면. 어?
공격력만.
여러분 저런 건 하지 마세요.
가 가장 좀 당혹스럽겠죠?
예, 정말 그 Dark Templar의 공격력만큼이나 등골이 오싹한 전율이 일어나는 오영종 선수의 플레이였습니다.
이거 보고 다크 쓰지 마세요. 저렇게 뽑는 거 안 좋아.
다
어, 단일 개체수로 많이 생산해서 쌀발 유닛은 아니다. 어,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다크템플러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난번 어, 러커와도 완벽하게 겹치는 포인트지만 이 유닛은 역전의 명수, 불리한 것을 유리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고 중간중간에 상대방의 흐름을 끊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암살자의 역할을 확실하게 하면서 굉장히 중간에 스토리를 멋지게 만들어준다. 정말 멋지게 만들어주는 유닛이고요. 안 될 걸 되게 할 때가 많고 불리할 때도 나도 모르게 아주 불리할 때는 다크나이트 이런 느낌으로 다크템플러를 뽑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 다크템플러는 명경기를 실제로 많이 만들어요. 활용법 살짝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 보고 따라하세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 많고 요즘에 어, 실제로 배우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요즘 스타 유저가 여러분 역대 최고로 늘었습니다. 거의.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봐봐. 대, 대략적으로는 얘랑 high templar까지 있는 경우는 별로 없기 때문에 봐봐. 여기 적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응? 얘를 드는 거예요. 여기다가 먼저 하나 내려놔. 숨겨놔. 그리고 여기 hatchery가 있어. 예를 들면 떨고 공격신호 울려. 달려. 얘는 죽다 말다 시간 살짝 벌어주고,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고요. 여기서 지금 적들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상의 적과. 이러면 여기서 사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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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캉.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우클릭으로 시프트 우클릭 같은 걸로 이렇게 다 해놓으면 돼요. 예약 명령을 해놓으면 일꾼 막 여덟 개, 열 개 이렇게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하면 되게 좋거든요. 시프트 우클릭해서 이렇게 싹싹싹싹 이렇게 해놓으면 된다. 알겠죠? 네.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갑자기 테란 사기라고요? 왜? 에스씨브이 한 방에 안 죽으니까? 아, 가다 마인에 죽는다고? 밟은 사람 잘못이지 그게 왜 마인 잘못이야. 걔는 가만히 있었고 지가 와서 박았으면 그러면 테란은 그냥 지지치고 나가? 그런 건 잘못된 거잖아요, 님들. 테란, 제가 테란에 대한 그런 약간 좀 옹호가 아니라 그건 맞잖아. 내 말 맞잖아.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크를 찍었잖아, 내가. 상대방이 여기가 본진이라고 치면 앞마당 멀티가 있잖아요. 그럼 수비가 여기까지 안전하게 돼 있잖아. 제이 멀티까지. 그러면 제삼 멀티는 대체적으로 멀티가 활성화가 완벽하게 되기 전까지는 수비가 많이 안 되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크 한 개를 찍어서 정보는 적지만 어택 찍어 보내놔. 여기다가 그냥 보내놔. 알겠죠? 그러면 저, 왜냐면 얘가 은폐기 때문에 정찰 더하기 정찰 더하기 암살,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냥 무빙으로 찍는 것도 좋죠. 무빙으로 그냥 찍어가지고 무브 찍어서 이런 데 세워놓는 거예요. 그 상황 보고 지켜보다가 뭘 또 중간에 마인이야. 아, 무슨 말만 하면 중간에 마인 있고 vulture고. 아우 지겨워 정말. 마인을 피하라고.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이동하니까 죽는 거 아니에요. 여기 들어갈 때 만약에 마인 있을 것 같으면 이렇게 피하라고. Very well. So be it. 그리 되리라 이러잖아. 어, 좋다 이러잖아. 내 말 듣고 얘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이걸 만약에 적색 공부를 울리잖아요. 맞으면 상대방은 맞는 대로 짜증나요. 손이 바빠져요. 어, 옵저버 없는데? 어, 나 스캔 모자란데? 어? 어떡하지? 왜 overlord는? 야, 내 overlord. 이거 맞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저그들? 나도 저거 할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 다음에 맞은 다음에 야, 내 overlord 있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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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다, 씨. 어, 근데 overlord 소금 안 됐어. 아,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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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거 맞아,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 눌러, 안 눌러?
눌러 안 눌러? 많이 당해봤잖아. 많이 맞아봤잖아. 흔한 일이에요 이거 진짜로. 그러니까 중간에 요 녀석들을 섞어줘. 섞어줘. 이게 여러분들의 모습이잖아요. 지금 내가 재현한 거 백 점짜리일걸? 왜냐 나도 이렇게 많이 죽어봤으니까 정말 화딱지나게. 그리고 웃긴 건 뭔지 알아? 다크에 지면 인정을 할 수가 없어. 다크에 지면 또 재밌는 건 상대방의 실력 인정할 수가 없어요. 나 인정 못해. 난 실력으로 졌다고 생각하지 않아. 뭔지 알죠? 초반 다크, 중후반에 중후반에 다크를 섞는 거는 인정인데 초중반에 다크로 날 죽였다? 나 그럼 이 사람 실력으로 진 거라고 인정하지 않아. 또 이 다크템플러의 가장 멋진 임기응변 중에 하나가 상대방이 공격 병력이 막, 막 몰려와요. 그럴 때 여기서 여기 가운데다 홀드 시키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해요. 맞다크잖아? 난 이렇게도 져봤는데 내가 다크 올라가는데 상대 다크 한 개는 내 기지로 오고요. 상대 두 번째 다크 여기 입구 막아서 못 올라가. 그러면 내 다크는 못 들어가고 상대 다크에 난 죽어. 그리고 이렇게 입구 막아주는 거야. 왜냐면 뭐가 못 올라가죠? 어? 스캔이 만약에 모자라다? vulture나 탱크가 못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러면 뭐 비벼서 뚫을 수 있긴 한데 그게 어렵죠. 많이 어렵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센스 있게 할 때 이렇게 하는 거고요. 또 저그가 쳐들어왔어. 그런데 이 녀석이 overlord를 대동하지 않았네. 그러면 이게 임기응변인 거예요. 이거 실제 되게 실전에서 좋은 겁니다. 본진이 아니지만 제이나 제삼 멀티 있잖아요. 어, 이런 쪽에다가 상황에 따라서 여기 포토가 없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눈 여기 포토가 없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크 두 개가 서 있으면 못 들어오잖아. overlord가 오고 있어. 그럼 나는 뭘 짓고 있지? 나는 지금 캐논을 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얘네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짓고 있는 거야. 시간을 버티다가 뒤에서 하이템플러를 찍고 하이템플러가 이제 오면서 스톰까지 갖추고 수비하는 거예요. 어, 이거 실전에서 이거 쓰이는 거예요. 쓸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서 요런 식의 팁이 있다. 그리고 멀티에다 그냥 하나 보내놔라. 나는 몇 번의 클릭을 했지만 상대방은 이걸 잡기 위해서 손이 조금 더 갈 확률이 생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이 다크템플러에 대한 어느 정도의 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밖에 역전의 명수, 역전의 용사, 그리고 뭐 프로토스의 희망, 명경기 제조기 등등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이 다크템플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이 다크템플러 한번 또 매력을 느끼신 분들이라면 어 나도 중간에 섞어볼까? 약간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중간중간 자꾸 섞어보면 여러분들의 실력도 늘 수 있고 점수가 오를 때도 은근한 깨알 팁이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다크템플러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